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열심을 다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일주일 내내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기도하는지 잘 들어보니까 계속 이제 중얼중얼 기도하는데 기도 내용이 로또 1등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하고 계속 기도합니다. 무엇은 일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기도해요. 로또 1등, 로또 1등, 로또 1등 하면서 기도를 계속합니다. 일주일 내내 기도했어요. 일주일 정도 기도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당첨됐을까요? 네, 쓰러졌습니다. 배고파서 쓰러져가지고 환상 중에 무슨 소리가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인지 모르겠지만 아련하게 들려오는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가 뭔고 하니, 네가 일단 로또를 사야 내가 당첨을 시켜주든 말든 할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가 들려왔답니다. 우스갯소리지만 이 우스갯소리에 하나님의 섭리가 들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을 하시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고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주시고 사람은 그것을 누리기만 하면은 얼마나 세상이 편하겠습니까마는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과 사람이 할 일이 분명하게 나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잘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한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이 성경에서는 단지 이 여인이 선지자의 제자의 아내라고 나옵니다. 즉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의 아내라고 소개하는 이 여인이 누군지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유대 전승에서 몇몇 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그가 열왕기상 18장에 나오는 오바댜 선지자의 아내가 아닐까 하고 추측을 합니다. 오바댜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악한 왕인 아합 왕이 이스라엘 내에 있는 선지자들을 핍박할 때에, 그리고 그들을 죽이려고 할 때에 선지자 100명을 굴에 숨기고 그에게 음식과 물을, 그들에게 음식과 물을 공급해 주던 사람입니다. 그걸 위해서 자기가 빚을 지면서까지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흐르고 그는 빚만 남겨놓고 죽었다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이 여인이 그 오바댜 선지자의 아내였다면 이 가정에 빚과 두 아들만 남겨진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그 선지자가 누군지 이름을 밝히진 않지만 지금 이 여인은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은 분명하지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간절하게 호소합니다. 제 남편이 여호와를 경외한 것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빚 때문에 제 두 아들마저도 팔려가게 생겼습니다. 끌려가게 생겼습니다. 라고 호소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상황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하여서 이 여인에게 물어봅니다. 집에 가진 것이 무엇이냐고, 그나마 남아있는 것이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이제 남아있는 것이라곤 기름 한 병, 기름 한 그릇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름 한 그릇이라고 하면 이런 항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보통은 요리에 쓸 작은 양의 그릇 또는 이제 얼굴에나 머리에 바르는 작은 양의 그릇을 의미합니다. 이제 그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엘리사는 그 말을 듣고 이 여인에게 한 가지를 시킵니다. 무엇을 시킵니까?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대답을 안 하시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 게 아니라 그 여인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빈 그릇을 빌려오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빈 그릇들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빌릴 수 있을 만큼 많이 빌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여기서 말하는 조금 빌리지 말고라는 것은 단지 그냥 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만큼 빌려와라 라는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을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만큼 그릇을 빌려오는 것이겠죠. 마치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찾아오던 사람들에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하셨던 상황이 생각납니다. 아무튼 이 여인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는 너무 가진 게 없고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 아들들마저도 이제 팔려가게 됩니다. 이거 모두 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라고 했을 때 엘리사가 빈 그릇을 빌려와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마 이 여인이 차라리 돈을 좀 주시지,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지, 왜 빈 그릇을 빌려오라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냥 나가버렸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녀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삶도 변화되지 못하고 그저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순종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못하는 것이 없을 위대하시고 또한 전능하시다라고 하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그릇을 빌리러 아들들을 보냅니다. 마을에 있는 빈 그릇들은 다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원래 있던 기름 한 병으로 빈 그릇을 채우기 시작하는데 모든 빈 그릇을 채우고 나서야 기름이 그쳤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7절에 보니까 이 기름들을 팔아서 빚을 갚고 여인과 두 아들이 생활할 수 있을 만큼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안의 성도 여러분, 보통 우리 사람들은 과학에 갇혀 있고 상식에 갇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믿을 만한 것, 그래야 내가 납득을 합니다. 이게 일반적이지요. 우리는 보통 그런 것을 보고 합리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믿음이란 이러한 합리적인 사고를 뛰어넘어야 합니다. 소위 상식이라고 하는 것들을 뛰어넘으려면 우리에게 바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질 것이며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믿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사실을 가르쳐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여러 성경의 사건들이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려고 하시지요. 그리고 노아를 부르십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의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노아에게 너는 방주를 만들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노아의 상식으로는 이 세상이 물로 가득한 세상이 된다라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몇 년 동안 만들었을까요? 예, 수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와 그의 가족들만 들어가는 방주가 아니라 동물의 각종 동물이 한 쌍씩 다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빈 그릇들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차라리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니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의인이기 때문에 그들을 위하여 방주를 준비해 주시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러지 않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심판할 터인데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너와 네 가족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이 믿음대로 행동을 해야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은혜가 임합니다. 이뿐 아니라 출애굽 과정을 보면 그것을 우리는 더 잘 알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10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셨습니다. 그 중에 10번째 재앙이 무엇인지 아신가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 지역에 처음 난 초태생들은 다 죽이겠노라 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것은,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 된 어린 양, 바로 숫염소 또는 이런 것들을 죽여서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그 집은 넘어가시겠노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느 집이 이스라엘의 집이고 어느 집이 애굽의 집인지 모르셔서 피를 바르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구분하실 수가 없으시니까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라져 있어야 내가 너희를 구원해 주겠노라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문설주에 피를 바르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정말로 이 일을 행하실 수 있는 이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이것을 행하실 수 있는 것을 믿는다면 그 믿음대로 이 행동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바로 그와 같은 피가 너희의 생명을 구원해 줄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서 그와 같은 행동을 하라라고 이야기하신 겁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믿음이 없었던 자들은 에이 설마, 그리고 안 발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빈 그릇들을 준비하는 순종의 마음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양을 죽이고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가정은 한 집도 빠짐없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세상이 초태생을 잃은 슬픔으로 가득 찰 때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이처럼 전능하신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그들은 눈으로 직접 보고 그 믿음으로 출애굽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오병이어 사건을 한번 보지요. 벳새다 광야의 오병이어 사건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어린아이 도시락 한 끼 정도의 분량으로 수천 명의 사람을 먹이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을 세밀하게 한번 살펴보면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셔서 사람들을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그냥 우리는 앉게 했다, 그냥 쉬게 한 것처럼 앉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앉게 하다라는 동사는 아나톨리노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그 단어는 밥 먹을 때 그들이 취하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한쪽 팔을 살짝 기대고 비스듬하게 드러누워서 손으로 먹거든요. 유대인들의 식사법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것은 50명씩 100명, 100명씩 이제 둘러 앉아서 밥 먹을 준비를 하라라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밥 먹을 준비를 시킵니다. 수천 명이 모였는데 사람들은 둘러 앉습니다. 이미 밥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께로 다시 한번 모여듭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떡을 들어서 축사하시는 겁니다. 음식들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나누어 주어라. 이 음식으로 나누어 주어라 라고 맡깁니다. 차라리 예수님의 능력으로 수천 명이 먹을 수 있을 만큼의 떡과 물고기를 이만큼 쌓아놓고 보아라, 가져가서 나누어라 라고 하면 사람들이 순종하기 쉬웠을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도 순종할 수 있었겠죠. 쌓여있는 것을 보고 역시 예수님은 대단하시다 그리고 그것들을 나누어서 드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일단 밥 먹을 준비를 하여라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밥 먹을 준비를 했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 떡을 나누어서 전달해라 라고 했을 때 그것을 받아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쉼 없이 나누어 줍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심지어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가득 남을 만큼 양을 그들은 나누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또 한 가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님의 방법은 우리에게 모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고 자 보아라, 그러니 너희는 믿어라 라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먼저 지시하시고 가르쳐 주시는데 그것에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자리에 모였던 수천 명의 사람들은 빈 그릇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다 흩어져 앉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빈 그릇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그 떡을 나누었을 때 그들은 목격했습니다. 그들이 믿고 따르던 이 예수님께서 세상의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들은 직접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은혜를 얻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이처럼 상식을 깨뜨려야 됩니다. 이리 재고 저리 재고 이렇게 판단하고 저렇게 판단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믿지 못하는 삶의 모습밖에는 안 됩니다. 사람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다 재지 못하는 것을 경험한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그 사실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39편 6절에 이렇게 고백해 놓습니다. 이 지식이 내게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니이다 라고 고백했으며, 바울도 로마서 11장 33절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처럼 상식의 울타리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과학의 울타리를 벗어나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행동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어려운 순간들을 맞이합니다. 아마도 지금 여러분들 또는 방송으로 집에서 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순간을 아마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 중에는 이 고난의 터널을 맞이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 덕분에, 그 때문에, 삶의 문제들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든 어려운 일들이 해결되면 제가 그때 교회에 나갈게요. 이 모든 일들이 해결되면, 이 문제가 풀리면 제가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 한 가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개개인이 가지신 어려움들, 문제들을 해결하실 능력이 없으실 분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셔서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일이 없다라는 것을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성경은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잘 풀리게 하신 다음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자리에서 믿음대로 빈 그릇을 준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나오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오는 그 자리가 복을 받는 은혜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2장 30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히 여기리라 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 이제 연말이 되면 교회에서는 새해를 준비하며 봉사자와 일꾼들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조금 더 상황이 나아지면, 지금 형편이 좀 더 좋아지면 제가 그때 일을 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형편이 어렵고 순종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빈 그릇을 준비할 때 하나님은 그 그릇을 채우십니다. 형편이 좋아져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면 그 형편이 바뀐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아마 여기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그것을 여러 번 삶 가운데 경험하셨기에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자로 앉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삶의 어려운 문제들은 우리를 흔들고 우리의 마음을 연약하게 하고 내가 하나님께로 순종하는 길을 방해합니다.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보지 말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한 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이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복과 삶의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빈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시간의 그릇을 준비하고요, 여러분들의 관계의 그릇을 준비하고 여러분들의 물질의 그릇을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거라고 믿는 믿음으로 그것을 준비할 때에 하나님께서 믿음만큼 채우실 것입니다.
부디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순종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